안녕하세요. 금손 햄찌입니다. 우리 햄린이들이 굿즈에 대한 문의가 있어서 햄찌네 문방구를 오픈했는데요. 저도 포스터, 엽서, 스티커 말고도 조금 더 다양한 상품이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림이나 사진을 인쇄하면 여러 상품을 제작할 수 있는 서블리원을 방문했어요. 감사패, 머그컵, 스포츠 타올, 티셔츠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 업체에 주문만 넣어봤지 직접 만드는 건 저도 처음이라 두근두근하네요. 디자인을 미리 준비해왔는데요. 서블리원 디자인 편집 에디터에 맞게 조정하고 특수 용지에 인쇄만 하면 준비 완료! 저도 집에서 엡손을 사용하는데 여기가 한국 엡손과 공식 굿즈 파트너사라고 하더라고요. 괜히 반가웠습니다. 인쇄한 이미지를 보니 벌써부터 잘 나올 것 같은 예감? 뒤집어진 이미지를 감사패 판에 붙이고 평판 압착기에 꾹 눌러줍니다. 종이를 떼어내면 와, 진짜 깔끔하고 선명하게 만들어졌어요. 어버이날에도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은 감사패입니다. 컵은 곡면 압착기를 사용하는데요. 우리 햄린이 캐릭터를 사용해서 머그컵도 만들어 봤습니다. 인쇄하고 압착한 뒤 종이를 떼어내면 이런 굿즈가 완성되다니 생각보다 너무 쉽더라고요. 이번엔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었던 스포츠 타올. 이렇게 천에도 인쇄가 가능하대요. 이 아이는 크기가 좀 큰 프린터가 필요해서 크게 뽑아주고요. 앞과 똑같은 과정을 반복해줍니다. 아시는 분은 눈치채셨겠지만 우리 파란 늑대 울프 캐릭터로 디자인했어요. 스포츠 타올 사이즈가 좀 작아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색감이 제대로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전에는 굿즈를 제작할 수 있는 종류가 다양한 편은 아니었는데요. 현재는 백여 종이나 준비되어 있었고 티셔츠 프린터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이 프린터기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필요하겠더라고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고 만들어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티셔츠 디자인은 비니슨 울프로 저와 협업했던 작가님의 그림을 그대로 인쇄해봤어요. 천에 인쇄한 상품들은 한 번 더 압착해서 잉크가 잘 스며들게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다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죠? 아마도 내년엔 일러스트 페어 참여해볼 수 있을지도? 제작할 수 있는 기기와 소재만 있다면 집에서도 굿즈 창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만 알아보다가 직접 체험도 해보고 상담도 받아보니 마음가짐이 많이 달라지는 시간이었어요. 우리 햄린이들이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굿즈 준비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햄찌의 굿즈 체험기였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햄바!